그땐 엄마가 이런 음식 좋아해.
뭔가 데자뷰?
뭐가?
데자뷰.
어, 진짜? 아.
아, 뭐. <laughs> 자리 있어?
아니요?
어, 근데 자리 없어가지고 못 쓰던 것 같아. 오늘 어디 가세요?
오늘이요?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. 갑자기.
갑자기. 생각하시고 사시는 거 맞죠?
집 가서 생각하면 돼요. 미래에 제가 하지 않아요.
알겠어요.
한번 해드릴게요.
어, 더현대에서 할 거야.
거긴 뭐가 달라?
거기가 본점, 아이패시몰이 있거든? 거기가 본점이어서 막 사면 박 쳐줄걸?
어, 아니야.
<laughs> 애플워치를 산 예은 씨.
생각보다 큰 놈을 사버렸습니다.
<laughs> 갑자기 칠만 원짜리는 고민하면서.
말릴 틈도 없이 사버렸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?
브이로그 찍어야겠다.
다시 한 번만 얘기해 주겠어요?
커피도 제가 진행시키겠습니다.
정말 잘 사셨어요, 선생님. <laughs> 너무 잘 사셨다.
안 돼. 이제 사람만 없으면
근데 왜 이렇게 뿌였냐?
많이 떨어뜨려서 그럴걸?
이렇게, 어, 아니, 안 닦아서 그렇잖아. 괜찮나요?
이거 해야지 인터넷으로.
진짜.
인터넷으로.
일단 깝 한번 개봉해보세요. 네. 해보세요. 한번 열어보세요.
네. 어, 일단 갔다 올게.
<laughs> 애플워치보다 아메리카노. <laughs>
아메리카노 최고.
너 거보다 내 거는 진짜 엄청 큰 거 같아.
응.
와야, 진짜. 진짜.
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어떻게,
짠.
어, 어. 이쁘게, 이쁘게 해주세요, 이쁘게.
짜잔! 코딱지. 이건 뭐야?
그거 선? 그게 충전기일걸?
대충 충전기. 자, 스트랩.
필름을 안 쓰시나요?
필름도 쓰는 건가요?
저 이거 필, 케이스예요, 이거는.
아, 진짜?
네.
아. 음.
많이 신나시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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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<laughs>
자, 여, 여기, 그, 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네네네. 견착해보겠습니다. 혹시 어떻게 키는?
꼭 누르세요. 요, 요거, 요거. 누르세요.
오. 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 내 워치인 걸 알아.
반, 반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, 끼고?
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
아, 이렇게 먼저구나.
네네.
자.
진정하세요, 진정.
아! 됐다. 어. 뭐가 업데이트 하라는데?
업데이트 잘해?
응. 뭘, 뭘 업데이트 해야 되는 거야? 내 핸드폰을? 봐봐. 아, 아이폰을 업데이트 하라고?
음, 아, 나 미리미리 하셨어야죠.
아이폰 업데이트는 어떻게 하죠?
예?
<laughs> 설정.
음, 음. 끝이네요.
아니다.
<laughs> 갑자기 아이폰 업데이트를 하게 된 예린 씨.
<laughs> 아, 뭐든 미리미리 해야 돼요.
그럼요.
이거 오래 걸리지?
좀 걸리지.
이거 이리 도란도란 수다나 좀. 아니, 내가 찍어놓은 사진.
<laughs>
<laughs>
무슨 얘기 하는지 이해가 안. 맛있는 거 올려도 돼?
우리 같이 하는 이 시간을.
왜 안 돼? 왜 나랑 잘못된 만남이야?
아니,
<laughs> 아니,
안 될 수도 있잖아.
아니, 이거 혹시 나 뭐,
우리의 커피를 올려도 되나 이런 말이지.
이 우리 커피를 왜 막, 왜, 아, 이해가 안 돼.
<laughs> 그냥 물어보는 거야.
아, 우리 잘못된 만남이야.
아니, 인건무가 부른 거지.
우리 불륜이야?
아무튼.
<laughs> 아니, 커피 마시는 것도 못 올려?
<laughs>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웃다가 생각나는데 나 제로네이트 하고 싶어.
뭐?
제로네이트.
그게 뭐임?
라미네이트처럼인데 제로네이트는 또 다르잖아.
아니, 그,
그건 그거고. 오늘은 오늘은 금요일.
이걸 사야 돼.
음.
초등 필수.
<laughs> 난 이거. <laughs>
어떻게 사셔야 된다고요?
자, 제가 지금 먹고 싶은 걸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
예. 네.
갸라 기아라 쿠다사이.
그게 뭔데요?
막창 하나 주세요. <laughs>
막창이라니. 안 돌아가.
근데 심지어 내가 또 짐. <laughs>
야, 자꾸 이점 차이야.
또 하는 건가? 언제까지 하는 건데? <laughs>
또 해? 또 해, 또 해.
이겼다, 이겼다.
양념 처갓집 차밥 전문 브랜드. 어, 잘 어울리시네. 내가 보고 싶으셨나?
최면 치료를 한번 할까 해서. 네가 꾸는 꿈, 하얀 벽이 가득한 전시회장, 커다란 노래, 그리고 한 장만 걸려있지.
그걸 당신이 어떻게 알아?
내가 만들었거든.
이게 무슨 수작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만 하자.
제가 이경수 번호를 물어봤죠.
예, 예.
네네.
다른 이제 형들이
제가 사실 개인 연락처는 잘 몰라요. 보성 오빠랑 저 개인적으로 연락해본 적이 거의 없고.
근데 어떻게 보는데
그날 이경수랑 이야기 나누고, 아, 이 사람 너무 괜찮고 앞으로도 연락하고 지내고 싶다. 네, 그래서 허벌어졌으면 좋을 것 같다. 그런 느낌? 사적으로 갔다가 공적으로 이제 아는 것도 사람을 잘 듣고 보니까 팬카페를 이렇게 하더라고요.
네.
드라마 잘 되니까.
네네네.
그리고 나는 솔로 거기서도 엠씨 역할 너무 잘하고 있고 하는 것마다 잘 되고 있더라고요.
소리야 너무 오래 걸렸지? 아들 거의 다 왔다. 아, 아유, 소감 감사합니다, 어머니. 예, 어머니 생방송이니까 수고하셨습니다.
야, 그거 뭐, 목도리 왜 하고 온 거야? 추워서.
야, 이거는 모가지가 있지만 얘는 없어. 나 빠진 거는 잘 모르겠어.
봐봐, 좋아.
근데 얼굴이 조금 헬쑥해지기는 한 것 같은데. 나 무슨
좋아! 개념을 해, 그죠? 어때?
미친 또라이야?
<laughs> 도라에몽, 도라에몽!
친구야, 내가 백 점 맞추라고 했지?
음, 또라이건?
도라에몽! 나 창문 닦는 소리 해볼까, 내가? 아, 아. 소리 내가 해볼게. 어. 어때? <laughs>
참, 어수선하시.
스폰지밥. 스폰지밥. 월요일 좋아. 핑핑아, 너도 해볼래?
센스 좋은
아,
야, 근데 배경이 저기 예쁘다. 이따 저희 사진 찍자.
그니까 좋아.
맞나?